올해 동해안 대표 어종인 오징어 어획량이 크게 줄었습니다. 수온 상승과 중국 어선의 무분별한 조업 탓으로 보입니다. 속초 도심의 고층 건물에서 떨어진 콘크리트 배합물이 수십여 대의 주차 차량에 피해를 입혔는데 보상은 뒷전이어서 피해자들이 답답해하고 있습니다. 강원랜드 기부금 사건과 관련해 직권남용 혐의로 고발된 류태오 전 태백시장에 대해 경찰이 불송치 각하 결정을 내렸습니다. 어제 치러진 2024학년도 수능시험에서 11건의 부정행위가 적발돼 시험이 무효 처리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강원 동해안의 대표 어종인 오징어 어획량이 1년 새 반토막이 났습니다. 수온 상승과 무리한 조업 영향이 누적되면서 오징어 구경하기가 갈수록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이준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어둠이 채 가시지 않은 새벽 강원 강릉시 주문진항. 오징어 조업을 마친 채낚기 어선이 하나둘 들어옵니다. 77톤짜리 배에 올라가 보니 전체 수조 가운데 3분의 2가 텅 비었습니다. 수조 안에 성인 팔뚝만한 오징어가 일부 보이긴 하지만 매우 드뭅니다. 이 어선이 울릉도 주변 해역에 나가 나흘 동안 잡은 오징어는 고작 800마리입니다.
보다시피 거의 뭐 없지, 뭐 고갈 상태라. 그리고 바다가 멀어가지고 기름 경비도.
또 다른 39톤짜리 어선의 사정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사흘 동안 잡은 오징어가 1,200마리뿐입니다.
생산고가 한 4억에서 5억 올라가야 돼요. 근데 지금 1억 한 5천 많이 잡은 데가 2억이니까. 근데 반도 못 잡은 거죠. 그래서 지금 많이 어려워요.
강원 동해안은 이런 조형물이 세워질 정도로 오징어가 대표 어종인데요. 올해 어획량은 지난해 같은 기간의 절반 수준입니다. 지난 14일까지 누적 어획량은 1,286톤, 20년 전 연간 어획량의 17분의 1에 불과합니다. 최근 감소세가 두드러진 이유는 수온 변화 때문입니다. 오징어가 가장 많이 잡히는 여름철 동해 표층 평균 수온은 올해의 경우 25.8도, 1년 전보다 2.3도나 높고 평년과 비교해도 2.1도나 높습니다. 여기에다 북한 해역에서 활동하는 중국 어선의 영향도 큽니다. 오징어가 계절에 따라 북상하거나 남하하는 길목에서 오징어를 대량으로 포획하기 때문입니다.
2004년부터 중국 어선이 북한 그 수역에 입어해가지고 그 남하하는 오징어를 이제 무분별하게 좀 잡았던 거 하고.
일부 무리한 조업에다 기후 변화까지 겹치며 오징어가 동해에서 사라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준호입니다.
속초 도심 주차장에 주차된 차량들이 인근 고층 건물에서 떨어진 콘크리트 배합물에 파손되는 피해를 입었습니다. 그런데 피해 보상 등의 후속 조치가 없어 피해 차주들이 애를 태우고 있습니다. 박은지 기자입니다.
주차장에 주차된 차량 여러 군데에 얼룩과 자갈이 남아있고 도로에도 비슷한 흔적이 가득합니다. 지난 14일 오전 주차장 건너편 호텔 16층의 옥상 방수공사 작업 중에 펌프가 터지면서 콘크리트 배합물이 40여 미터 아래 주차장으로 떨어졌습니다. 30대가량의 주차 차량들이 크고 작은 피해를 입었는데 며칠째 차 주인들은 애만 태우고 있습니다.
자차를 들었으면은 자차를 먼저 해결을 하라. 이렇게 무책임하게 얘기를 해요. 뭐 십몇 층에서 이게 떨어지니까 다 파였어 이게. 뭐 본네트고 유리도 파편이 맞아갖고.
공사를 하던 레미콘 업체와 펌프카가 각각 다른 책임보험에 가입돼 있는데 보험금 지급이 되는 사고인지 과실 비율은 얼마나 되는지 따지느라 피해자들은 뒷전이 된 겁니다.
보험 같은 경우에 부책과 면책 대상이 맞는지 확인을 하고 처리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조사 진행 중인 거고요.
주차장을 관리하는 속초시설관리공단이 지방재정공제회를 통한 우선 보상을 검토했지만 주차장 책임으로 일어난 사고가 아니어서 안 된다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공단은 최대한 빠른 조치를 위해 사고 업체 측에 선보상과 후처리를 요구했습니다.
선 피해 보상을 하고 그다음에 나중에 사고 원인이 밝혀지면은 거기에 따라서 보험사끼리 상계 처리하는 걸로 그렇게 결정이 됐고.
실제로 후속 처리가 시작되려면 며칠은 더 걸릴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피해 차주들은 공사 현장 주변에 가림막 등 안전시설이 제대로 갖춰지지 않았다며 관리 부실에 대한 책임도 묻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은지입니다.
강추위 속에 일부 산지에는 눈이 내린 가운데 주말에도 적은 양의 눈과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오늘 아침 설악산이 영하 11.8도까지 떨어졌고 내일 아침도 대관령 영하 10도, 동해안도 영하 2도에서 0도 분포로 춥겠습니다. 기온은 내일 낮부터 올라 모레 평년 기온을 회복할 전망입니다. 산지에는 강풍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1cm 내외의 눈이나 5mm 미만의 비가 예보됐고 동해안은 대기가 매우 건조해 건조주의보가 발효돼 있습니다. 해상에는 풍랑특보가 내려져 해경이 안전사고 위험예보제 주의보 단계를 발령했습니다.
강원랜드 150억 원 기부금 사건과 관련해 태백시로부터 고발당한 류태호 전 태백시장에 대해 최근 경찰이 불송치 각하 결정을 통보했습니다. 강원경찰청은 류태호 전 태백시장을 직권남용 권리행사방해와 배임 혐의로 고발한 사건에 대해 항소 포기각서가 영향을 미쳤는지 확인되지 않고 혐의를 입증할 증거가 부족하다고 회신했습니다. 또 항소 포기로 재산상의 이득을 취득하고 태백시의 재산상 손해를 끼쳤다는 태백시의 주장도 증거가 부족하다며 각하됐습니다. 태백시는 2020년 강원랜드 기부금 손해배상 사건 소송에서 실무진에게 항소 포기각서를 작성하게 하는 등 직권남용 혐의가 있다며 지난 6월 류태호 전 시장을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어제 도내에서 치러진 대입 수능 시험에서 11건의 부정행위가 적발됐습니다. 강원도 교육청은 휴대전화와 전자시계 등 반입 금지 물품을 소지하고 내지 않은 4명과 4교시 선택 과목 응시 방법을 위반한 4명, 시험 종료벨이 울리고 답안을 작성하거나 수정한 3명 등 모두 11명을 적발해 시험을 무효 처리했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강원도 내 수능 부정행위 적발 건수는 2020년 9건, 2021년 3건, 지난해 6건이며 올해 적발 건수가 가장 많습니다. 정부 행정전산망이 마비되면서 강원도 일선 행정복지센터의 민원서류 발급이 안 돼 시민과 공무원들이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 9시부터 행정포털 등 강원도를 비롯한 전국 자치단체의 행정전산망이 작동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각종 증명 발급이 지연되고 무인 민원 발급기도 사용이 제한되며 온라인 민원 처리도 지연되는 등 시민 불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행정안전부는 국가정보자원관리원에서 관리하는 행정전산망이 네트워크 문제로 통신이 지연돼 복구 작업을 진행하고 있다고 해명했습니다. 오늘 오전 10시 26분쯤 강릉시 성산면 영동고속도로 대관령 휴게소 인근을 운행 중이던 시외버스에서 불이 났습니다. 소방당국은 차량 10대와 소방대원 33명을 동원해 화재가 발생한 버스와 인근으로 번진 산불을 30여 분 만에 모두 진압했습니다. 버스에 타고 있던 운전기사와 승객 등 5명은 모두 안전하게 대피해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경찰은 운전자 등을 상대로 정확한 화재 원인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설악산에 등산을 갔다가 실종된 50대 남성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이 남성이 며칠 전부터 회사에 출근하지 않는다는 신고를 받고 수색에 나선 지 사흘 만에 설악산 칠선폭포 주변에서 심정지 상태인 이 남성을 발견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강원 지역 소방공무원이 매년 100건 이상의 안전사고에 노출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강원도 소방본부에 따르면 소방공무원 안전사고는 2018년 112건, 2019년 121건 등 최근 5년 동안 매년 100건 이상씩 발생했고 올해도 9월 기준 모두 98건으로 집계됐습니다. 강원소방은 신속 동료 구조팀을 편성하고 운행 기록장치 등 시스템을 마련하는 한편 안전점검반을 지정하고 사고조사팀을 운영하는 등 안전관리 강화에 힘쓴다는 방침입니다. 강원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